안녕하세요. 주진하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합병 세 번째 이야기예요. 일단 이월결손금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합병법인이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이월결손금을 승계해요. 적격합병을 하게 되면 피합병법인의 자산 부채 그리고 피합병법인의 모든 세무조정 사항을 승계하게 되죠. 이월결손금 승계하고 공제 감면도 다 승계하고 막 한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이월결손금을 승계했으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면 이월결손금을 승계하면 그 합병법인 내에는 이월결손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한 이월결손금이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그것 이외의 것이 있을 텐데, 그것 이외의 것이라고 하면 합병법인의 이월결손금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합병법인이 요 두 가지 종류의 이월결손금을 갖고 있게 되는 거예요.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이월결손금과 그것 이외의 이월결손금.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한 이월결손금은 과세표준 계산할 때 우리가 각이비소하죠. 각사업연도 소득에서 이월결손금을 빼게 돼 있는데, 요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한 요 이월결손금은 합병법인의 각사업연도 소득 중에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한 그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한도로만 뺄 수가 있어요. 합병법인의 소득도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고요. 얘 이월결손금이었죠. 적격합병을 하게 되면 합병법인이 피합병법인으로부터 그 피합병법인이 영위하던 사업을 승계하기 때문에 그 합병법인의 각 사업연도 소득도 우리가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다고요. 하나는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그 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과 그것 이외의 소득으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다고요. 아마도 그것 이외의 소득은 합병법인이 원래 합병 전부터 본인이 영위하고 있던 그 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을 얘기하겠죠. 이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한 요 이월결손금은 합병법인의 각사업연도 소득금액 중에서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한 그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한도로만 여기서만 뺄 수 있어요. 절대로 그것 이외의 소득에서는 절대로 뺄 수가 없다.
이 규정을 두고 있는 이유는 명확해요. 이익이 너무 많이 나고 있는 법인이 자신의 법인세 부담을 조금 낮추고자 결손이 많은 법인을 의도적으로 합병해서 이월 결손금을 승계한 다음 자신의 이익과 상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에요. 이걸 그대로 내버려 두면 이 합병을 조세 회피의 수단으로 막 사용하겠죠. 그러면 안 되니까 그러한 의도를 애초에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 규정을 갖고 있는 거죠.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이월 결손금을 이쪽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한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에서 공제할 때 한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발생한 그 소득의 80%, 중소기업이나 회생계획, 인가 결정 등을 받은 법인이라면 100%를 한도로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과세표준 계산할 때 이월 결손금을 각사소에서 뺄 때 그 한도 있잖아요. 똑같아요. 그 얘기고요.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한 이월 결손금 이외에 이 이월 결손금 있죠. 아마도 합병 법인이 합병 전부터 갖고 있던 이월 결손금일 거예요. 그 이월 결손금은 절대로 여기서 공제할 수 없어요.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에서는 절대로 공제할 수가 없고, 얘는 여기서만 공제해야 됩니다. 여기서만. 얘가 빨간색이 이렇게 갔으면 파란색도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자, 한도가 있어요. 소득의 80%, 100%를 한도로 한다. 요게 이월 결손금 관련된 내용이에요. 이제 두 번째, 자산의 처분 손실에 대해서 얘기해 볼 겁니다. 자산의 처분 손실. 자산의 처분 손실. 적격합병을 해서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자산을 승계했잖아요. 물론 부채도 승계하지만. 그 승계한 자산을 처분한다면, 그래서 처분 손실이 발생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합병법인이 합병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자기 자신의 자산을 합병 이후에 처분을 하게 되면 그 자산의 처분 손실이 만약에 발생하게 됐을 때 그 처분 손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우리가 방금 전에 얘기한 이월 결손금의 처리에 거의 방법이 비슷해요. 준하는 방법을 가지고 요 자산의 처분 손실을 처리를 하는데, 피합병 법인이 보유하던 자산의 처분 손실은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한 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에서 손금으로 빼야 되고요. 합병법인의 자산을 팔아서 처분 손실이 발생하면 그 금액은 합병법인이 영위하는 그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한도로만 공제할 수 있어요. 제가 올려드린 그 요약자료에 2번 자산의 처분 손실을 놔보시면 표의 첫 번째, 합병 전 피합병 법인이 보유하던 자산의 처분 손실이 나와 있죠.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합병 전 피합병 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의 범위에서 해당 사업연도의 소득금액을 계산할 때 손금에 산입한다. 그러니까 피합병 법인이 보유하던 자산의 처분 손실은 피합병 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한도로만 뺄 것이고, 표의 두 번째, 합병 전 합병법인이 보유하던 자산의 처분 손실은 합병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에서 손금에 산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월결손금을 처리하는 방법이랑 똑같죠. 똑같아요. 자산의 처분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건데, 비고 쪽에 동그라미 1번, 그 처분 손실은 처분일 현재 시가와 장부가액의 차액을 한도로 해요. 그게 처분 손실이죠. 괄호 안을 보시면 시가가 장부가액보다 작은 경우를 얘기하고 있죠. 장부가액보다 시가가 낮다. 그 시가대로 판다고 했을 때 그 차액, 그 처분 손실인데 그 금액을 한도로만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요 자산의 처분 손실 손금 인정은 합병 등기일 이후 5년 이내에 발생한 것만 한정한다. 만약에 손금에 산입하지 못하게 되었다. 그러면 걔는 결손금으로 봐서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월결손금 처리처럼 처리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세 번째, 감면 또는 세액공제라고 되어 있어요. 감면 또는 세액공제. 감면 세액공제. 감면 세액공제. 일단 뭐 여기 감면부터 얘기해 볼까요? 감면. 요 감면은 우리 나눠드린 그 보충 자료에도 되어 있지만 3번 감면 또는 세액공제 그 동그라미 1번으로 와보시면 괄호 안에 일정 기간에 걸쳐서 감면이 적용되는 것에 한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정 기간에 걸쳐서. 일정 기간에 걸쳐서 감면이 되는 것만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너무도 당연한 건데 단발성으로, 그러니까 올해 딱 감면해주고 끝나는 감면이라면 그 감면을 승계해봤자 합병법인 입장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합병등기일이 속하는 사업연도 이후에는 그 감면이 적용되지 않는다면 뭐 승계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 기간에 걸쳐서 감면이 적용되는 경우라야만 합병법인한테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5년에 걸쳐서 감면이 적용되는 어떠한 내용이 있었다, 규정이 있었다. 그런데 피합병법인이 그 중에 2년 정도만 감면을 받고 잔존 감면 기간 3년이 남았다 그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합병법인이 승계했다, 피합병법인의 감면을. 그러면 합병법인은 요건만 갖추고 있다면 적격합병으로 인해서 그 감면을 다 승계를 받아서 잔존 감면 기간 동안 합병법인이 감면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1번 읽어볼까요? 감면, 괄호안, 일정 기간 걸쳐서 감면되는 것으로 한정한다. 그런 경우에는 합병법인이 승계받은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 합병 당시 잔존 감면 기간 내에 종료하는 각 사업연도분까지 그 감면을 적용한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감면을 적용하는 건 좋은데 그 감면은 본래 누구한테 해준 거예요? 피합병법인. 피합병법인의 소득을 감면시켜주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합병법인이 감면을 적용하되 어떤 금액에서 감면을 적용해라? 합병법인이 승계한 사업. 그러니까 누구의 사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피합병법인의 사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서만 감면을 해라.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월공제가 인정되는 세액공제. 괄호 안에 보면 외국납부 세액공제를 포함한다고 돼 있어요. 자, 이월공제가 인정된다. 이월된 공제가 있는데 피합병법인 단계에서 아직 공제가 안 됐다. 그런 경우로서 양가로 가번 합병법인이 외국납부 세액공제액을, 피합병법인의 외국납부 세액공제액을 승계했다면 그 금액을 한도로 공제받을 수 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페이지죠. 양가로 나번 법인세 최저한세액에 미달하게 돼서 공제를 받지 못한 금액이 이월됐다. 우리 최저한세 규정을 떠올려 보시면 최저한세는 이렇게 계산하잖아요. 법인의 과세표준을 계산한 다음 여기다가 법인세율을 이렇게 곱하죠. 그래서 법인세 산출세액을 산정해내요. 이 산출세액에서 이 법인에 적용되고 있는 조세특례제한법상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 되는 감면 배제액을 여기서 감면 공제, 감면 배제가 아니라 감면 공제액을 이렇게 차감하죠. 그래서 뭘 계산하시냐면 감면 후 세액을 계산하시는 거예요. 조세특례 제한법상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 되는 감면 공제액만을 고려해서 법인세법상의 감면공제는 여기서는 고려하지 않아요. 조특법상의 감면공제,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 되는 조특법상 감면공제만 빼놓고 감면 후 세액을 계산해 본 다음 요 감면 후 세액이 절대로 어떤 금액보다 미달되면 안 되냐면 최저한세액보다 미달되면 안 돼요. 요 과세표준에다가 혹시나 이 과세표준을 계산하는 과정에서 조특법에 따라 손금에 산입된 금액이 있다면 걔 더해요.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 되는 조특법상 손금 산입액이 있다면 더하고요. 비과세 받은 거 있으면 걔도 더하고요. 소득 공제 같은 거 받은 거 있으면 다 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특법에 따라서 손금 산입, 비과세, 소득공제 받은 걸 다 그냥 원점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런 걸 하나도 안 받았던 상태로 돌린다. 그 금액에다가 법에서 정하는 최저한세율을 곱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된 게 최저한세예요. 말 그대로 이 법인한테 얘기하는 거죠. 야, 네가 돈을 이렇게 벌었으면 조특법에 따라서 이런 혜택을 받기 전에 금액이 요만큼이면 적어도 세금은 이만큼 내야 되는 거 아니야? 감면 공제 내가 해주긴 해줄 건데 네가 최소한으로 내야 되는 그 세금보다 떨어지면 안 되지. 그래서 나는 이 두 금액을 비교해 볼 거야. 너에게 모든 감면을 다 적용해 줬을 때의 금액과 법에 따라 네가 최소한으로 내야 되는 그 금액. 그래서 둘 중에 큰 금액을 네가 부담해야 되는 세금으로 결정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최저한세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냥 임의의 숫자를 가지고 말씀드려 본다면 산출세액이 100인데 감면공제액이 40이었다. 그럼 이제 감면후 세액이 60이 되겠죠. 자, 최저한세를 계산해 봤는데 이게 40이 되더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20원만큼, 아이고야, 감면후 세액이 최저한세가 더 커야죠. 80인 거예요. 그러면 20원만큼 세금을 덜 내게 되는 거잖아요. 감면 후 세액으로 내게 되면 최소한 80원의 세금은 내야 되는데. 그래서 적용되었던 공제 감면 중에 20원은 취소하고 20원만 공제를 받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을 80원으로 이렇게 맞추겠다는 거죠. 이게 최저한세죠. 저는 이거 볼 때마다 화가 나요. 이 최저한세 한도를 두고 공제 감면을 적용할 거면 뭐하러 이런 걸 또 그냥 애초부터 해주지 말지. 괜히 규정만 복잡하게. 안 해주면 속 편하잖아요. 안 해주면. 인심 쓸 때는 다 쓰고 기껏 해주고 나서 잠깐만 내가 너무 많이 해준 것 같아. 세금을 다시 한번 계산해 볼까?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네, 답답해. 아무튼 간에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최저한세액에 미달하게 돼서 공제를 못 받은 금액 중에 이월된 게 있더라. 그럼 어떻게 한대요? 양가로 나번. 승계받은 사업 부분에 대해서 계산한 법인세 최저한세액 내에서 걔를 공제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옛날에 합병 전에 피합병법인 단계에서 최저한세액에 미달해서 공제받지 못한 요금액이 넘어왔다. 이월됐다. 근데 이제 합병이 돼서 피합병법인은 사라지고 합병법인에 흡수되어 있다. 그러면 합병법인 단계에서 계산하겠다는 거예요. 합병법인이 승계한 그 피합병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가지고 다시 뭘 계산하겠다? 다시 얘를 계산해 봐서 요 금액을 한도로 공제하겠다는 게 양가로 나번. 양가로 다번이 양가로 가와 나 이외에 납부할 세액이 없어서 공제받지 못한 금액, 걔가 넘어왔다. 그러면 승계받은 사업 역시 마찬가지로 피합병법인의 사업을 얘기하는 거죠. 피합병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가지고 계산한 그 세액의 범위에서 공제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논리가 일관되고 있어요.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이월결손금, 자산의 처분 손실, 뭐 공제 감면 다 피합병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그 사업 내에서 처리해라, 그렇게 돼 있어요. 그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의 범위 내에서 처리를 해라. 이게 일관된 논리로 적용이 되고 있고, 4번의 기부금 한도 초과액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저랑 이제 같이 기부금을 공부하신 분들은 기부금 우리 계산틀 차, 특, 우, 일, 기, 기 잡죠. 그 기준소득금액 계산할 때, 그래서 기준소득금액을 계산해서 기부금 한도를 계산하고 막 손금 인정하고 손금 불산입하고 그러는 건데, 그 차, 특, 우, 일, 기, 기를 각각 하라는 거예요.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기준으로 기부금 한도 따로 계산. 합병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기준으로 기부금 한도 따로 계산. 그래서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피합병 법인의 기부금 한도 초과액은 피합병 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기준으로 따로 계산한 그 한도 내에서 손금에 산입하고, 합병 법인의 기부금 한도 초과액은 마찬가지로 합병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만을 가지고 계산한 기부금 한도 이내에서 손금에 산입하라, 그 얘기예요. 표를 읽어보시면 표 첫 번째, 피합병 법인의 기부금 한도 초과액이라고 되어 있죠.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한도를 계산해라. 그래서 그 한도 내에서 손금에 산입해라. 표의 두 번째, 위외의 기부금 한도 초과액. 그러니까 합병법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기부금 한도 초과액이죠. 걔는 합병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한도를 계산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월 결손금, 자산의 처분 손실, 공제, 감면, 그리고 기부금 한도 초과액의 처리까지 일관된 논리로 우리 법은 규정이 되어 있어요. 구분하라는 얘기죠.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한 그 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공제해라. 절대로 피합병 법인으로부터 승계받은 이월결손금, 자산처분 손실, 공제감면, 기부금 한도 초과 이런 것들을 합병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에서 절대로 공제하지 말아라. 요 벽을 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합병 이야기 세 번째, 합병 법인이 승계한 이월결손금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세법은 주진하 세무사였습니다.